안녕하세요. 여기는 닥터 비건 카페에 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나눠준 책은 This is It, 얀 케르쇼트가 지은 책이에요. 하나의 본성에 관한 대답입니다. 이 책 중에서 105페이지 오늘 무경계라는 지금 타이틀을 봤는데 상당히 와닿았어요. 여기에 무경계의 부분 일부분을 낭송해드리겠습니다. 갓난아이에게는 분리가 없다. 아기에게는 전일성만 있으면 한계가 없다. 아기는 특정한 몸에 자신을 제한하지 않는다. 어린이 되면서 나와 남, 선과 악, 높고 낮음, 과거와 미래, 원인과 결과를 믿으면서 전일성을 잃어버린다. 그 후 자신을 몸과 마음에 끼워 맞추고 분리된 존재로 살아간다. 깨달음은 특별하지 않다. 단지 아기 때의 느낌을 다시 발견하는 일이다. 깨달음은 특별하지 않다. 단지 아기 때의 느낌을 다시 발견한 일이다. 즉, 본성의 재발견이며 분리되지 않는 있음을 확인하는 일이다. 이것은 모래의 성질과 같다. 모든 모래성은 똑같은 모래이므로 우리 본성은 모두 같은 하나다. 이 책을 먼저 읽으신 대표님께서도 형광펜으로 표시하셨는데 우리의 본성은 모두 같은 하나. 그래서 갓난아이가 처음에 인용이 되는 건데요. 분류되지 않는 낮과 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어제와 오늘, 내일, 선과 악, 그리고 동전 앞과 뒤나 마찬가지겠죠. 그런 게 하나. 네, 조금 와닿아요. 조금 와닿아요. 조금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 똑같은 모래가 있음의 바탕이며 삶에 비치며 삶을 만드는 근본 재료이다. 우리는 모래와 같은 본성을 갖고 있다. 그러므로 나와 타인은 관념이다. 이 사실을 알면 사람들 사이에 경계선은 사라진다.
당신은 모든 사람이다. 밑에도 좀 줄이 있는데요. 이 부분까지 오늘 낭송해 드릴게요. 당신은 모든 사람이다. 이 원서가 어떻게 될지 몰라도 당신은 모든 사람이다. 네, 저는 여기서 무경계에 대한 이 부분을 조금 이제 두 단계 <laughs> 조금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 특별하게 좀 설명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 모래 아까 비유를 하셨잖아요. 그 모래. 이 모래는 그 본성의 바탕, 삶의 빛, 삶을 만드는 근본 재료라고 했는데 여기에 부연 설명이 있네요. 우리의 모래성과 타인의 모래성 모두 같은 모래로 구성이 되어 있다. 세상 만물이 원자로 구성되어 있는 것과 같다. 너무 쉽죠? 비유가. 원자, 네. 모래, 네, 다 같은 것 같아요. 네. 지금 This is it 이 책, 네. 뒤에 이거를 저자 볼게요. 저자에 대한 설명은 또 앞쪽에 있는데, 얀 케르쇼트는 어떤 사람이냐면 현직 의사. 네, 여기 한번 약력을 한번 가까이 볼까요? 네, 현직 의사네요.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의 작가 에크하르트 툴레를 포함한 비이원론 스승들과의 인터뷰라고 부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CIR에서 만들었고요. 방기호 선생님이 이 책을 내용을 옮겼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책 당신도 알다시피 당신 삶은 비극이다. 하지만 비극일 수 있는 것은 삶뿐이다. 당신은 비극일 수 없다. 삶이라는 비극이 상연될 때 무대가 비극이 아니라 그 연극이 비극인 것이다. 아무 일 없는 그 무대가 바로 그것, 그것, 그것이 이것, 당신이다. 네, This is it. 옮긴이 방기호 스님의 글이었습니다. 네, 오늘 책 여기 현재 여기 있는 곳은 닥터 비건 카페예요. 여러분, 강남구청역에서 가깝고요. 여기에서 여러분 차도 마시면서 좋은 책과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뒤에 있는 그림 궁금하시죠? 뒤에 있는 그림은 대둔산 설경이에요. 산행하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작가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홍순석 교수님이세요. 양자물리학 전문가시고요. 그림을 그리신 지도 꽤 오래되셨고, 수묵화뿐만 아니라 채색화, 서양화, 다양한 재료를 다 하시는 분이신데, 저는 오늘의 픽 작업. 정말 이 그림이 겨울 설경인데 따뜻해요. 그리고 보슬보슬 그 눈도 따뜻한 눈 있잖아요. 예, 보슬보슬 내렸던 눈이 쌓이면서 여기에 생명들을 따뜻하게 봄을 맞이하게끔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중간에 집도 빨간 집, 또 대둔산의 그 다리, 연결된 다리, 여기에 생명들이 이렇게 숨쉬고 있고, 여기에서 또 다른 봄을 기다리는 이 겨울, 저녁은 아니고, 그쵸, 아침, 아니면 햇살이 좀 들어오는 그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홍 작가님은 아마 깊은 명상을 통해서 이 장면을 잡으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의 픽, 여러분들이 This is it, 여러분의 픽 작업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행복한 오늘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